안녕하세요. 스카이경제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백신 양극화 현상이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양극화라기보단 백신 개발국의 일방적인 독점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미국이 주도적으로 자국산 백신을 자국민들에게 우선 접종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조치가 납득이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미국 입장에선 한때 확진자 숫자가 가장 많은 국가였고 그만큼 백신 공급이 절실하고 급한 상황인데 모든 걸 제쳐두고 다른 국가들에게 먼저 공급한다는 결정을 쉽게 내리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로서도 굉장히 섭섭한 부분은 한국은 미국의 오랜 동맹인데 계약된 물량을 제때 공급해 주었다면 우리 국민들의 안전이 조금이나마 확보되지 않았을까 하는 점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백신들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라고 평가받는 화이자 백신을 공급받기 위해 우리나라를 포함해 일본, 유럽 등 수많은 국가들이 하루하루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백신 접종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며 점차 집단 면역 형성이 차례차례 생기는 중이며 그에 따라 해외 동맹국들에게 백신을 단계적으로 공급하는 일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다리던 찰나 미국 백악관 대변인의 공식적인 발표로 인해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면서 유럽과 일본이 한국으로 줄을 서게 되는 상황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화이자 백신 제조법 특허가 풀릴지도 모른다는 이야기 때문인데요. 이것은 근거 없는 이야기가 아니고 미국 백악관의 공식적인 발표입니다. 한국 시간 이십팔 일 백악관 젠 사키 대변인은 미국은 백신 등의 지적재산권 면제를 검토해 백신을 세계 각지에서 빠르게 생산하여 위급한 국가에게 우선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미국의 백신 독점으로 미국의 제약사와 공급 계약을 맺은 국가들마저 제시간에 백신을 공급받지 못해 국제적으로 많은 비판이 이어졌고 학계에서는 백신의 특허를 공개하여 세계인들의 건강을 지키는 게 우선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미 당국도 이를 의식했는지 어떻게 보면 천문학적인 경제적 이익을 포기할지라도 백신의 특허를 공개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는 발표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백악관의 계획대로 백신 특허가 공개되어 복제 백신을 생산한다면 세계적으로 가장 주목받는 곳은 한국이 될 것이라며 전 세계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복제약 생산은 세계적인 규모입니다. 우리나라 제약사들의 백신 제조 능력은 선진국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지씨 녹십자의 경우 연간 오억 도즈의 백신 생산 능력을 갖췄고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현재는 연간 일 점 오억 도즈 분량을 생산 가능하지만 올해 안으로 오억 도즈까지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기타 중소업체들까지 합하면 한국의 연간 백신 생산 능력은 이십억 도즈가 훌쩍 넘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주변국들과 비교할 수 없는 상상 이상의 생산 능력을 갖추며 기존에는 독감 백신을 비롯해 다른 여러 종류의 백신을 생산하고 있었지만 최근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다른 백신의 생산을 한시적으로 중단해 코로나 백신 생산에 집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은 언제든 공정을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는 이야기이며 화이자 백신 제조법이 풀린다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대량으로 생산하여 화이자를 필요로 하는 국가들에게 공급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으로 세계적인 관심이 쏠리자 일본과 유럽 등이 매우 긴장하며 한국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스가 총리는 미국과의 정상회담 직후 화이자 대표와 협상하여 일억 회 접종 분량을 추가로 확보했으며 유럽연합 또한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해 다른 백신보단 그나마 안정성이 확보된 화이자 백신을 이십억 회분가량 추가로 계약했습니다. 백신 싹쓸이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 문제는 미국 현지에서 이런 수요를 감당할 만한 생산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생산 기지를 해외로 분산해야 한다는 것으로 백신 특허가 풀리게 되면 유럽과 일본이 한국에서 생산된 화이자를 공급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가 계약한 화이자 백신 물량도 자체 생산하여 공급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백신 접종률은 이 점 오 퍼센트로 상당히 낮지만 주변국들과 비교해봤을 때는 또 다릅니다. 일본의 경우는 일 점 일 퍼센트로 한국보다 두 배 이상 낮습니다. 특히 일본은 화이자를 공급받기 위해 국가적으로 움직였는데도 미국의 자국민 우선 접종 정책으로 인해 공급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름 선진국이라는 한국과 일본의 상황도 이런데 다른 국가들은 어떨까요? 그래서 더더욱 한국에서 화이자 백신이 생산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미국 접종률이 기준치 이상으로 올라오고 이제는 세계의 면역을 위해 미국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몇몇 전문가들은 예상치 못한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며 주의하라는 뜻을 전했습니다. 화이자 백신 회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독일과 스위스 등의 다른 세계적인 제약사들도 쉽게 만들지 못한 백신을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들여 개발하고 생산한 지 고작 일 년 만에 특허가 풀려버리면 다음에 이와 비슷한 일이 생기는 경우 적극적으로 개발하려는 의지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 좋은 상품을 개발해도 특허가 그냥 풀려버린다면 앞으로는 아무도 열심히 개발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밖에도 경쟁국들의 대응도 생각해야 합니다. 미국과 대치 중인 중국은 현재 자국산 백신을 중동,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지역에 매우 저렴하거나 거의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의 일환으로 거의 없는 중국의 동맹을 확실히 구축하겠다며 선심성으로 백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화이자 특허가 풀려버린다면 중국이 그 특허를 보고 복제 상품을 생산하여 자국 홍보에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홍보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자신들의 영향력을 키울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만약 그런 상황이 온다면 차라리 지금처럼 백신 이기주의라는 소리를 듣더라도 화이자의 특허는 화이자가 가지고 있는 게 최선일지도 모릅니다. 세계를 구하겠다는 정의감만으로는 경쟁 국가를 이롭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제안되고 있습니다. 백신 특허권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과 같은 과학기술을 갖춘 동맹국들에게 라이센스를 부여해 위탁 생산을 맡기는 것입니다. 믿을 만한 동맹국들에게 위탁 생산을 맡기면 백신 특허와 핵심 기술을 지키면서도 빠르게 생산이 가능하고 공급 또한 용이합니다. 위탁 생산한 제품은 유럽과 일본같이 경제적으로 선진국이거나 구매력이 있는 국가에겐 정상 가격에 판매하고 동맹국이지만 일 인당 지디피가 낮아 구매력이 부족한 인도와 같은 국가들에겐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공급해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뛰어난 백신을 개발한 제약사들의 경제적 이익을 보장해줄 수 있고 전 세계가 필요한 백신 공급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무작정 특허를 포기해 경제적 보상이 없다면 앞으로 제이의 화이자 백신 같은 훌륭한 제품은 나오기 어려울 것입니다. 중국과 러시아 등으로 기술이 유출되어 지금 당장은 저렴하고 효과 좋은 백신이 대량으로 나와 세계적 안정화에 돌입할 수 있어도 그 효과는 이번뿐인 일회용일 것입니다. 미국을 향해 특허를 포기하라고 압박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이백 명이나 되는 전세계 지도자들과 노벨상 수상자들마저 나서서 특허권 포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하원 의원 일부도 이와 같은 주장을 하며 중국과 러시아와 같은 경쟁국들에게 이익이 되는 것보다 세계적인 확산과 변이를 막아 한시라도 급한 불을 끄는 것이 먼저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미국 백악관 관료들은 이런 주장을 여러 가지로 검토하며 화이자, 모더나, 존슨앤존슨, 노바백스 등의 제약사 대표를 불러 모아 비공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비공개로 이루어진 회의다 보니 정확한 세부 내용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제약사 대표들은 특허권을 포기하면 중국과 러시아 등이 관련 기술을 이용해 미국과 동맹국들의 이익을 침해할 것이라 경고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또 다른 주장으로는 미국에게 특허권을 포기하라며 압박하는 세력들이 중국과 러시아와 연관되어 있을 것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백신 이기주의라며 미국의 행동을 비판하고 있지만 사실은 누구보다 안정적이고 효과 좋은 미국의 백신을 원하고 있습니다. 만약 특허권이 풀려 세계 여기저기에서 기준점 없이 생산되다 보면 장기적으로 신뢰도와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고 백신의 원료가 되는 물질의 공급도 어려워져 우리나라가 사용할 원료 공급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 백악관 대변인은 여러가지 방법이 테이블에 올라와 있고 특허권 포기는 그중 하나의 방법이다. 현재는 무엇이 타당한지 검토 중이다 라고 한 만큼 무조건적인 특허권 포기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국이 압도적인 강대국인 만큼 계산 또한 빠르게 굴러가 우리가 우려하는 결과는 쉽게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가 미국을 향해 백신을 독점한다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만 정작 가장 원하는 것은 미국의 백신이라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백 퍼센트 완벽하다고 할 순 없겠지만 지금으로서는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일 것입니다. 하루빨리 좋은 결과가 나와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백신이 전 세계를 구하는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번에 미국이 백신 특허를 공개하는 것을 검토하자 한국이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상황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팀이 확인하고 다음 소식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